지금 두 명만 들어오면 되잖아. 빽디랑 저기 저 사람 뭐야 무어리.
뭐 어디로 가야 하오?
양귀비,
곧 있으면 여기로 오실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지금 서버 들어와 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양귀비,
네, 곧 있으면 여기로 와질 거예요.
아, 좀 있으면 이동돼요?
네, 네.
아, 저기 되셨구나. 들어오셨구나. 그럼 좀 있으면 일로 와줄 거예요.
왠지 모르겠는데 뒤지더라고요, 저도.
과연?
아!
많죠? <laughs> 곧 있으면 왠지 모르겠지만 여기 뒤지더라고요. 예.
그러면 게임룰 책은 다시 만들게요.
뭔 소리야 이거?
네.
추가해서. 더 추가할 거 없어요? 추가할 거 있으면 빨리빨리 말씀해 주실래요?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 없으니까 이 상태로 진행하죠.
네, 확인.
명함 좀 풀어줘.
이게 뭔 소리예요?
염료 어딨지?
이거 누가 노트블록으로 뻘짓하는 소리요. 그 뭐냐. 그거, 이펙트 풀어버리는 그거 아시는 분?
이펙트를 풀어봐.
명령어. 우유 효과 주는 거.
그러니 집에 온 지 별로 안 돼서 옷도 못 갈아입었는데. 흑흑.
우주 효과 명령어가 뭐지?
아, 이게 아니잖아.
잠깐 이제 겉옷만 좀 벗을게요.
Uneffect 아닌데.
아, 이거 아니잖아.
Effect clear?
집에 온 지 좀 됐는데 아직도 막 청바지에다가 셔츠 막 입고 있어가지고 지금.
Effect clear all player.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오. 어?
빠르게 와주신 싹두기와 나이트봇 hi.
Clear player.
개쩐다.
이렇게 해서 다 닫고, 이렇게 해서 다 보이게 하고.
제 방송 단골이에요. 멋지죠?
오케이.
잠깐, 나 눈 심심하지 말라고 화면 이렇게 돌려놔야겠다. 됐다.
끝?
그리고 네, 잠시.
진짜 끝냅니다, 이제.
야, 뭐 하다가 문제 있으면 그때 바꿔도 되니까.
아, 좋아. 산들바람이 시원하다면 팬티바람도 죄송합니다.
아.
시원하죠?
<laughs> 아, 여러분 뭐 입고 있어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건 뭐야?
잠옷 바지 입고 있어요.
수정했어요.
됐다. Hi.
나 머리카락 좀 괜찮지 않냐?
아, 여, 좀 괜찮다.
이 캐릭터 어디서 봤는데? 조조였나?
야,
아, 괜찮다.
좀 잘 된 것 같아.
응.
명암도 잘 나왔어.
와, 햇볕 개멋있다.
잘 나왔어.
크리보님 하여 오펜 오늘 팬티 뭐냐고요? 뭐지? 회색이요.
확인.
<laughs>
오야.
게임룰 적으면 돼요? 더 수정할 거 없어요?
뭐야 이거?
게임을 복귀하여
아, 셜커 상자구나. 뭘 깜짝이야. <laughs> 야.
마피아 인장 표시를 집 앞에 설거 상자 라지세븐 현재 설락.
됐죠?
네네.
이렇게 다 정해놨구나.
지금
됐죠?
좀 멋지다.
잠깐, 켈프남이요?
이거,
<laughs> 누가 적었어?
기분 탓입니다.
아, 모루 어디있어요, 모루?
아유, 모루 전 아까 쓰고 부숴왔는데?
보루 여기.
아, 나 내 거 색깔 입혀야지.
아이,
내 거 색깔 입혀야지.
우리 사적 얘기로 나던 말보루로 적어놓으시지.
에? 안 됩니다.
<laughs>
색깔 입히고 싶으신 분.
뭘 말하는 거야?
어떤 거요?
아, 저 이름에 색깔 입히게요.
아, 진짜.
이름에다 색깔이요?
어떤, 아, 그거 좀, 그럼 다 입혀주세요, 그러면 좀.
아,
아, 컬러별로 좀 입혀주세요. 상자에 다 넣어놨거든요.
근데 색깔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아, 누구냐?
죄송합니다. 아, 이거 텔레포트예요. <laughs>
네.
어우, 둥, 둥.
아, 나 모루.
일단
내 심장 소리.
전부 다 OP 좀 주고 올게요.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받아서. 뭐야, 데드풀 뭐야 저거.
어,
무얼님. 스캔 마커 있으신데? 데드풀로?
아, 여기는 종이에는 이름이 안 되네. 색깔이 안 되네.
뭐하니? 꼬리님 뭐 하시는 거죠?
따단 딴 따단 딴.
심장 소리를 여러 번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건가요?
이럴 거면 무한회로 가시죠, 이거.
그거 귀 때리는 소리 너무 심한데.
무한회로 해드릴까요? <laughs> 이것도 무한회로 중 하나인가? 켜졌다 꺼졌다 반복하는 거 따로 있거든요.
여기다 붙여야 되는 거야, 이거.
이것보다 더 빠른 거 있는데.
천천히 하자. 심장은 천천히 뛰는 거야. 둥.
저도 템 좀 주실 수 있나요? 구석에서 할게요.
그거 다 OP 드렸어요.
아, 그래요?
아, 다들 이름
아?
헬프남. 단타했고.
아이고.
무얼이 뭐로 바꾸지?
아, 바꾸게요?
뭐로 바꿀?
하지마.
네? 그러니까 저는 실버 캔들로 해놨고요.
네.
구리님은 북구리로 해놨고요.
북구, 북구.
네모트님은 그냥 켈프나 냅뒀고요.
아, 미치겠네.
담비는 단타로 냅뒀고요.
게임 모드 어떻게 키는 거였죠? 채팅에 게임 모드 1 아니었나? 뭐였지?
아, 그걸 slash game mode creative 다 치셔야 돼요.
무어를 뭐로 바꿀까?
아, 그래요? 그렇게 바뀌었어요?
이제 바뀌었어요.
아, 그러네. 왜 이렇게 바꿔놨지?
그냥 제가 크리에이티브 다 드릴게요. 잠깐만. 오른수까지 게임 모드.
어? 이거 깨모 왜 주신 거죠?
아, 이거 일단 지금은 놀고 시작 전에 다 뺄 거예요.
네.
일단 다들 엔더 상자에다가 저거 좀 다 넣어주실래요? 저기 게임 룰에 적혀 있는 거.
아, 이거 유리판이라 안 되지? 떼고.
엔더 상자에다가 이거 나
게임 룰에 여기 없네.
아, 거기다 안 썼어요. 다시 그래도 내가 물어봤잖아요.
여기 채팅, 여기 마크 채팅에
그거 넣어줘야 되냐고. 근데 안 넣어도 된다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났잖아요.
내가 아까 열심히 물어봤는데. 진짜 안 넣어도 돼요? 아, 이제, 아, 저거 보고 하면 되죠. 이랬잖아요, 님이.
오케이.
그래서, 아, 안 써놨네? 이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
빨간색 빨간색 한 세트,
아무튼.
빨간색 한 세트, 벽돌 한 세트.
아무튼
양귀비가 뭐지?
이것만 있어도 되던가?
빨간색 꽃.
빨간 꽃.
아, 꽃. 양귀비 한 세트,
이렇게 있어야 되는구나.
황금사과
돌, 황금사과. 양귀비 빨간색 염료, 초록색 염료, 벽돌, 황금사과면 되죠?
아, 세트.
야.
조금
자,
폭죽. 폭죽도 있어요. 아, 저거 수정 안 해줬구나.
쭉,
폭주.
쪽은 어딘?
밑에가 이거 그 유리라서 이런 소리밖에 안 난다.
폭죽 한 세트.
폭죽도 넣어요?
응.
그
폭죽 어딨지?
수정했어요.
유리를 치우고 한 칸 위로 올리면 되잖아요. 시끄러워요.
네?
폭죽 로켓. 됐다. 아, 내귀!
와, 완전 멀리까지 공중에 떠도 들리네.
아, 귀 때려.
야, 볼륨 개빵빵하네 이거.
아, 그만해요.
내
아하, 어디 클럽이야, 아, 진짜.
새로 열었어요.
얘 못 갈 때네.
빡빡하네.
입구에서 켈프남을 찾아주세요.
네?
진짜.
에반데.
명함 대신에 켈프 한 장씩 주고.
아, 에반데.
와, 개 싫어.
개질태.
<laughs> 주머니에서 켈프가.
와, 대박.
근데 이 그림은 뭐지? 오, 입장.
삐약띠한테도 줘야 되지 않나, 이거 봐. 폭죽하고. 일단 두 세트씩 나눠야지,
뭐야?
어, 아이고.
모르니까.
됐어.
펴, 펴.
Hi. <laughs> 아, 나올게요. 어. 아, 그러면 요즘 방송 레식 말고 다른 거를 너무 안 했어. 바이오하자드 다 못 끝냈는데. 흑흑. 길게를 못해. <laughs> 과제 때문에 금방 지쳐.
아, 됐다. 아, 혹시
네.
이거 내 메모장에 적어놓은 거 있는데 이거 필요하신가요?
네, 그건 디스코드에 좀 올려주세요.
아, 신났는데.
<laughs> 누가 이렇게 연주를 잘하나.
아, 개 신났었는데.
일단 하나 확인할 겸 다 밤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
이렇게 다들 안 보이고, 키면은 다 보이고.
자,
오.
얼.
기술력.
올렸어요.
오케이.
하나만 자갈로 바꿔봅시다.
오.
오.
저거 필요하시면 받으시고.
아, <laughs> 안 됨.
아, 뭐야.
와, 베이스 들어오는 거 봐.
오케이, 뿅님 온다.
다른 악기 없어요? 이게 무슨, 다른 블럭 또 뭐, 이거 맞더라? 영향?
전부 다. 그냥 종류별로 다.
인생 첫 마피아 게임을 즐겨본. 인생 첫?
네, 어제 처음 알아가지고 설명하는데도 조금 애먹었음.
마피아 게임을 처음 해본다고요? 와, 씨.
깡님.
현실 아싸 새끼. 아니.
<laughs>
<laughs>
마피아 게임을 누가 처음 한다고요?
어.
언니, 뺨님.
아, 군입대하면 다들 하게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심한 말을 했네요.
아, 방송 오늘 혼란스러워.
기괴하도다.
그거 연결 안 돼요, 회로.
되는데 여기까지 되는데.
Hi.
Hi.
어서 오세요.
Hi.
연주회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 시끄러.
락디 좀 룰에 대해서 모르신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좀이 아닙니다.
예.
아예 모름.
아예 모름. 인생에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음.
해본 적이 없는데 왜 배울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나 어제 나무위키 읽었다니까?
<laughs> 나무 위키.
우와.
와, 끄세요.
새벽에?
<laughs>
그런데 지금 기억나요, 그거 다?
당연하지.
아, 진짜?
살인자는 매일 밤마다, 아, 맞아.
마피아예요, 마피아. 살인마 아니에요, 마피아예요.
<laughs> 아, 사람을 죽이면 살인자지.
예, 그래서 말해, 쭉 말해요.
마피아는 매일 밤마다 사람을 죽일 수 있고, 그 다음 턴에 경찰은 지목을 해서 인지 아닌지를 사회자한테 듣고, 그리고 의사는 그 다음 턴에 누구를 살릴지를 예견을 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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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저희는 사회자 없어요.
아,
아이고, 오로지 랜덤이에요?
아니, 그 뭐냐, 이게 다 모두 참가하는 식으로 하자고 해가지고 사회자가 없어요. 9명이면 사회자를 두면 되는데,
그래서 최대한 그러니까 직업도 최대한 사회자 필요 없을 그런 식으로 되게 다 해놨고요.
네.
최대한 게임룰도 좀 많이 해봤고요. 그래서 설명이 필요하니까 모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채점화 자동 시스템이네.
네, 그럼 지금 마크에 들어갈게요.
좋아요, 좋아.
아니요, 자동 시스템은 아니고 극한의 수동 시스템이에요.
누구 목소리가 이렇게 큰 거지?
극한의.
잠시만요. 여러분, 마이크 테스트 좀 할게요. 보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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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보루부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 정도 됐고. 네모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다, 이거 들어가서 마크 안에서 해야겠다.
<laughs>
아, 누가 누군지 보여줄 수.
안에서 하신다고요?
아, 안에서 하면 안 돼.
방송 리부트 좀 하겠습니다.
그냥 거기서 해.